안녕하세요, 라입니다. 안녕하세요, 라입니다. 후! 자, 오늘은 줄넘기 두 번째 시간. 자, 그러면 그때는 26개인데 지금은 몇 개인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진짜 줄넘기를 어떻게 하는지 한번 얘기해보고 그리고 끝내겠습니다. 자, 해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아, 실수.
<laughs> 네, 열심히 하세요.
한 번만요. 한 번만 봐주세요.
더 가볍게 뛰세요. 26, 27, 28, 29, 29개입니다. 자, 줄넘기 하는 잘할 수 있는 방법을 설명해 주세요.
일단 여기를 붙여가지고 뛰어요.
네.
그리고 뛸 때 팍팍 뛰지 말고 통통통통 이렇게 뛰면 됩니다. 아, 그런데 뛰니까 너무 힘드네.
좀 쉬세요. 그러면 꽃 좀 소개해 주세요.
자, 우리 밭입니다. 지금 가지 하나 꽃 폈고 두 개인지 하나인지는 잘 모릅니다. 자, 여기 상추. 아, 요게 상추.
아니에요. 그건 깻잎이에요.
아, 이게 상추? 당근.
깻잎이라고요.
깻잎, 당근, 이거 토마토.
네.
그리고 이건 뭐야? <laughs> 딱 봐도 모르겠음.
저도 몰라요. 쌈 아니에요, 쌈?
쌈 같고. 이거랑 이거랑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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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다 상추 있고, 이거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.
토마토요.
아, 이것도 토마토. 이거는 전혀 모르겠고,
아욱이요.
이건 당근이에요.
네.
그리고 얘는 깻잎. 그리고 얘는 모르겠고. 다 할머니가 심어가지고, 아, 이 매니저가 심어가지고 잘 몰라요.
다시 줄넘기 합니까? 도전?
네? 이거 하고 마치겠습니다. 이제 아니고 시작. 나 진짜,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. 그러면 안녕.